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라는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우리 삶의 주인으로 그 주님을 모시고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고는 하지만 우리 역시도 세상 사람들과 같이 직장을 가지고 생계를 위해서 장사도 하고 열심히 일도 해야 합니다. 또 옷도 입어야 하고 아이들 공부도 시켜야 하고 틈틈이 문화생활이나 취미생활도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처럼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그 의욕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지를 않으면 극심한 생존 경쟁 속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들도 육신으로 현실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현실 세계를 전면 부정하고서는 살아갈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이런 것들은 분명히 세상에 있는 것들이고 우리는 이것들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많이 누리고 싶어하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즐거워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것이 죄가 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면 세상을 사랑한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 말일까요?
성경에서 말씀하는, 특별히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이 가르치는 세상의 의미는 사람의 마음이나 사람의 견해가 그의 생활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무시한 상태에서 자기의 멋대로 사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노아시대 사람들의 생활에는 시집가고 장가가고 장사하고 집을 짓는 일 등 이렇게 세상 일에만 열중을 했을 뿐 하나님을 경외하는 생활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노아가 백이십 년간 하나님의 심판을 그렇게 외쳤지만 자기 식구들 외에는 단 한 명도 귀를 기울이거나 그것을 경종으로 삼지를 않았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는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어리석은 부자를 봅니다. 그는 열심히 일을 한 결과 많은 소출을 거둬들였습니다. 이 일은 축복을 받을 일이고 칭찬을 들은 일이지요. 그러나 그의 심중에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평안히 쉬고 그저 먹고 마시기를 즐거워하는 그런 계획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전혀 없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계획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런 사람들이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그러므로 만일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생각을 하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과 같은 부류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 십이 절로 십사 절에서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도록 하는 그 근본적인 전제 조건을 먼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자, 여기 말씀 가운데에서 자녀는 신앙의 초신자를 뜻합니다. 그리고 아비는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을 말하고 있고, 또한 청년은 하나님께 헌신하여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 세 종류의 사람들에게 각각 권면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요한은 죄가 사함을 받은 그 근거를 우리들에게 확실하게 밝혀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다고 이렇게 뚜렷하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번 여러분들 자신들에게 스스로 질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나의 죄가 사함을 받았다고 믿고 있는가? 그렇다면 무엇을 근거로 믿는 것인가? 나의 죄가 사함받은 것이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 죄가 사함을 받을 수 있다고 믿는 것인지, 아니면 선한 삶이나 공로나 선한 행위 등으로 인해서 그것에 우리가 기인하고 있는 것이 아닌자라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미 이 장 일 절에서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에서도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하면서, 따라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죄악은 하나님에 의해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죄악으로 인해서 받아야 할 그 형벌을 받으셨기 때문에 바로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형벌을 받지 않도록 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는 죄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알았고 사함받았고 이기었다는 이 세 가지의 단어는 전부 완료 동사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한때 알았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때 용서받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한때 이겼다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를 용서받은 것과 악한 자, 흉악한 자, 즉 사탄 마귀를 이기는 그 놀라운 능력이 아직 우리 가운데서 체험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에 대한 지식을 확실하게 갖고 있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태초부터 계신 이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일 장 일 절에서 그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라고 이렇게 했었고, 본문 십사 절에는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에 대해서 요한은 우리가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어떤 위대한 힘입니까? 능력입니까? 아니면 지키기 힘든 계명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시는 그런 분이신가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고 있다면 아버지로서의 하나님, 즉 영원 무궁한 사랑으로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힘든 짐을 지게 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우리를 축복하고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이런 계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는 또 그분을 인간으로서 알아야 합니다. 죄를 담당하신 분으로서, 희생제물로서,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왕으로서의 그분의 사역을 안다는 것이 바로 아버지에 대한 지식이고 아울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참된 구원과 참된 평화가 있다는 사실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알게 된 우리가, 모든 죄를 씻음받은 우리가, 악한 자를 이기는 힘을 얻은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하나뿐인 마음을 이 좋으신 하나님, 이 좋으신 예수님께 드리지 않을 수가 있겠냐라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그 마음을 세상에다 둘 수가 있겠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한은 본문 십오 절에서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에 보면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두 가지가 함께 제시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입니다. 뭐가 다를까요?
신약 성경에서 세상, 즉 코스모스라는 단어는 몇 가지 의미를 가지고 사용이 됩니다. 우선 첫째는 그냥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중립적인 세상입니다. 두 번째 의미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예수님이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공중 나는 새를 보라, 이렇게 이 자연에 대한 찬미를 하셨을 때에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피조물로서의 아름다운 자연입니다. 세 번째는 구원받지 않으면 안 되는 죄짓고 타락한, 그래서 비참하게 된 세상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세상이 따로 있고 세상에 있는 것들이 따로 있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세상이라는 말씀을 먼저 하고 구체적으로 너희들이 세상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 어떤 이유 때문인지를 설명을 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한다면 세상, 곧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이 이 말씀을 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인가 하면, 우리가 믿음과 은혜에서 떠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끊임없는 욕망의 산실이 되기 때문입니다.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러나 한편으로는 끊임없는 욕망이 생겨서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사랑을 하게 되는데, 그거는 모두가 이 세상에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 것들이고, 그리고 그것을 얻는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삶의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 오늘 요한은 본문 십육 절에서 그것에 대한 답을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자, 지금 요한은 우리가 사랑해서는 안 되는 이 세상은 세 가지의 특징을 갖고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입니다. 이생이라는 것은 살아있는 상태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것들로 인해서 생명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요한일서 삼 장 십칠 절에서는 그것을 재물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또 예수님은 성전에서 가난한 과부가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의 전부를 넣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실 때 바로 그 단어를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이생의 자랑이라는 말은 여러분이 소유한 것에 대한 자랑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은 우리가 갖지 못한 것에 대한 갈망 내지는 욕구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생의 자랑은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한 자랑 또는 교만을 뜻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이 두 가지에 의해서 이끌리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은 먼저 육신의 정욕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것은 몸의 쾌락을 말합니다. 이것은 감각이라는 말로도 대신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몸의 쾌락을 위해서 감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음식에 너무 욕심을 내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물론 사람이 배가 고파지는 것은 당연한 본능이므로 배가 고프면 살기 위해서 먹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탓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맛에 관해서 미식가이고 전문가라고 자기 스스로가 생각을 하면서 먹고 마시는 것을 탐하고 그것만을 추구하고 산다면 그것이 곧 육신의 정욕대로 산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원리는 성관계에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름답고 고귀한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장성한 두 남녀를 부부가 되게 하시면서 이런 성의 기쁨을 주시지 않았다고 한다면 종교는 있으나 믿음이 없고 교회는 있으나 구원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누구나 다 멋진 성생활을 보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성생활은 남자는 물론이지만 여자에게도 필수적인 사랑을 재확인하는 그런 표현의 수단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행위를 부부 이외의 사람과 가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엄연한 죄악입니다. 하나님은 간음한 자를 미워하십니다. 성경은 우상숭배를 영적인 간음으로 묘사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요한은 육신의 정욕으로만 그친 것이 아니라 안목의 정욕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목의 정욕이 무엇입니까? 심미적이고 지적인 쾌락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잘못된 가치관에 따라 사는 사람들에 대한 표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사람의 겉으로 드러난 것만을 가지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눈을 통해서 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보는 것과 세상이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는 것들이 죄를 짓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서 안목의 정욕이란 이와 같은 음욕의 마음까지도 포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눈에 띄고 멋지게 보이는 그 외적인 것들을 즐거워하는 허영심도 안목의 정욕이라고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한이 소개하고 있는 것은 이생의 자랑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자기의 영광입니다. 이것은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첫째로 이 말은 자신의 야망을 표현을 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둘째로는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것을 포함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생의 자랑은 자기 외에 다른 사람들을 어느 정도 희생을 시켜야만이 자신에 대한 자랑을 드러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자기의 출신에 대해서 또 가족에 대해서 그리고 가진 것에 대해서 자랑을 하고 싶어 하는지를 모릅니다. 또 특별한 명성이나 특별한 혈통이나 사회적 지위에 대한 자부심 같은 것을 자랑하고 싶어 하는지를 모릅니다. 또 자기가 알고 있는 뭐 유명한 사람이라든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과의 자기가 친하다라는 그 친분에 대해서 자랑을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보면 영적인 것보다는 지식이나 학력이나 능력이나 또 문화 수준이나 박식한 정도에 대한 것들로 교회 안에서 자랑을 합니다. 그래서 목사보다 박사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와 같이 무엇인가를 이루어내고자 하는 야망이나 다른 사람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 되고자 하는 것이나 어떤 형태로든 간에 자신이 영광을 얻고자 하는 생각이 바로 이 생에서 자랑하고자 하는 노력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아닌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의 마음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그 무엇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갖고 있지 않으면서 그것을 갖고자 하는 그 열정으로 우리를 가득 채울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가지면 그것을 갖고 있다는 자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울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삶의 자세를 염려를 해서 오늘 사도 요한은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했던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믿는다고 말하는 것을 전적으로 부인하는 것이 된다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한다는 말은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을 부인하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그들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가 그들 안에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고 우리 안에 계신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이나 또 이생의 자랑으로부터 기인하는 것들을 사랑하는 그런 죄를 짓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은 육신의 죄를 한 번도 짓지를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외적 허영이나 드러내 보이고자 하는 자세나 외모 같은 것이 전혀 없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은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졌던 분이십니다. 그래서 많은 오해를 사기도 하셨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사람들이 입는 옷이나 그들의 출생이나 조상이나 소유 같은 것에 전혀 관심을 두지 않고 그저 사람들의 영혼에만 관심을 가지셨습니다. 주님은 그저 영혼만을 귀하게 여기셨어요. 그러므로 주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 역시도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영혼을 귀중하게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것입니다. 본문 십칠 절에서 요한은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속한 모든 것이 다 지나가고 있는 것이 여러분은 보이시질 않으십니까? 이 모든 것은 다 사라지고 다 죽어 없어질 것이라고 오늘 요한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외모에 자부심을 가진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또 아무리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곧 늙고 죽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랑할 만한 그 어느 것도 사실은 가지고 있지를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 지나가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덧없는 것들 안에서 영광을 찾으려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부도, 재물도, 배움도, 지식도, 사회적 지위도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우리가 아직도 이 세상이나 세상에 속한 것을 사랑한다면 그것은 곧 구원의 위대한 복음을 아직 이해하고 있지 못하다, 그 증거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이 있습니다. 그는 스스로 고백하기를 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은 사람이고 또 율법의 의례는 흠이 없고 열심으로는 그리스도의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이요 라고 하면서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자신의 꿈이 무엇인지를 나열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예전에 그렇게 갖고 싶었던 것들, 그리고 갈망했던 것들이 모든 것들을 배설물과 같이 여기노라 라고 바울은 말을 했습니다. 똥이라는 거죠. 만약에 누군가 아침에 길을 나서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눈앞에 깔려 있다면 역겨움을 느끼면서 뒤돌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그 가장 엄격한 베냐민 지파의 사람이었던 이런 등등의 모든 것들이 그때는 사랑의 대상이었는데 이제는 경멸의 대상이 되었으니 이것은 정말 자기가 사랑해야 할 고상한 분을 만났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을 정도의 높은 가치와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지요. 그것을 발견하게 되자 그는 이 세상과 세상에 있는 자랑을 배설물처럼 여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라고 이렇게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